네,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고 있는 곳은 서초구 서초 일동 주민센터 사전투표소입니다. 자, 오늘 서초 일동 사전투표소로 가는 이유는 오늘 사전투표에서 관내 사전투표죠. 네, 관내 사전투표 용지를 한번 사진을 찍을 수 있는지 확인하러 갑니다. 이상로 기자가 사전투표 첫날 영등포구 당산동에서 QR코드가 인쇄되어 있는 사전투표 용지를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 그동안 빈 투표용지, 기표되기 전에 투표용지를 사진을 찍자고 하면 선관위에서는 사진을 못 찍게 했었죠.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상로 기자는 사진을 찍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거는 자, 누구는 찍게 하고 누구는 못 찍게 하는가, 네, 소위 국민들을 차별 대우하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게 유명하지 않은 분이 사전투표, 네, 관내 사전투표를 이곳에서 하려고 할 때에 허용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보자는 겁니다. 사전투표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사전투표소, 네, 서초일동 사전투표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에서 관내 사전투표용지를 받아들고 사진을 촬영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서초 일동이에요. 여기 지금 선생님 어디세요?
일반 그냥 국민이에요, 선거인.
지금 저희 서초 일동 사전투표소에서 지금 어르신 한 분이 투표 용지를 촬영을 하고 네, 그렇게 하기 전, 기표하기 전에 있는 투표용지를 촬영하고 계시다고 해서 오셨거든요.
투표지, 이거는 기표된 투표지고 우리는 기표되기 전 것, 이건 해당이 안 되죠.
들어가는 거는 잠깐만 엄청 이렇게 잠깐 전화를 좀 바꿔드릴게요.
투표용지와 네.
이거는 선생님도 이거 말씀 안 하시니까 제가 선생님 바꿔드릴까요? 누구 바꿔드릴까요?
좀 없었습니다.
네, 선생님 좀 음성을 좀 낮춰주시고 나중에 여기 올려주세요.
아, 네. 네, 여보세요? 네. 오미정 씨요? 네. 기표소 밖에서 들어가기 전에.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기표소 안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표소와 기표소 밖은 구분이 되죠? 네, 그래서 기표소 안이 아니고 기표소 들어가기 전에, 그리고 투표지는 기표된 거 투표지고 기표 안 된 건 투표용지라고 하죠. 기표소가 아니고 기표소 들어가기 전에, 기표소는 그 도장 찍는 것을 기표소라고 하죠. 네.
여기 할 수 있는 행위라고 돼 있어요, 혹시? 보셨나요?
보관하시고 일단 다시 찾아가시면
네. 기초서를 좀 구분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왼쪽으로
이건 연락처를 알려드릴게요.
그것도 그렇고, 그러면은 어저께 그 이상로 기자라고 MBC에서 유명한 기자가, 네, 그 투표, 관내사전 투표 용지를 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말씀드린
그 누구는 되고, 지금 누구는 안 되고, 이건 뭐죠, 그러면?
잠깐만 전화 좀 끊어주시고 선생님 저희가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통화를 하시는데 이게 이제 저희 우리 제 업무는 이제 끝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네, 아, 일단 끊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일단 끊어야 돼요? 네. 아, 잠깐만. 그럼 이거 통화를 끊어요?
아니 이제 말씀하시면 저기서 지금 소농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거기 있는데
네, 010. 네. 네.
왜냐면 저도 저걸 해야 되니까 저도 투표 현황 같은 걸 보고를 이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장시간 할까요? 이제 전화가 오면 통화도 하고 그 가능 여부는 그러고 나서 저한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저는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
아, 그럼 전화번호
아, 요거 어떻게 하고 사진 한번 찍어줘요.
네.
내가 찍어, 내가 찍어. 요걸 찍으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어제 그 이상로 기자라고 그 MBC 유명한 기자분이 있어요. 네, 그분은, 네네, 그분은 어제, 아, 이제 지금 현재 MBC에 있진 않고, 이제 과거에 MBC에서 좀 유명했던 기자분, 그분은 그 양천구가 이제 주소지고, 그런데 어떻게 당산동에서 관내사전 투표를 하면서 투표용지와 봉투의 바코드를 촬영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아니, 발견을 못했다고요? 그분이 하는 거를 투표걸표에서 그게 아니고 그분은 어저께 허락을 다 받고 왔는데요. 네, 제가 영상에서 확인을 다 했습니다. 그분이 당산동에서 당산 1동 사전투표소였던 것 같아요. 아니요. 영상에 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투표소 위치는 영등포구.
촬영을 하셨다고 그래서 제가 동의를 해드리면
네, 당산동이에요. 그 양천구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분이 관내 사전투표를 당산동에서 했다고요. 네, 관내 사전투표를 하면서 투표용지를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거를 어디다 올리는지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구는 허용을 하고 누구는 허용을 안 하는 일관성이 없는 부분을 제가 좀 지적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좀 알아보세요. 네. 네, 일단 말씀하시는 분은 예, 동일하다는 주장이시고, 예. 지금 이제 같이 오신 분은 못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투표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오신 일행이 하려고 했던 건데, 이제 저분이 이제 대화 중이라서 제가 대신 이제 전화를 해본 거고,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내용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 투표용지도 다 사진을 올리셨어요, 영상에. 그래요? 그러면은, 해서는 안 될 행위를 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런 일은 벌어졌고, 그럼 이제 누구는 했고 누구는 안 했고, 이제 정리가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아니요, 몰래 한 게 아니고요. 그거는 내용 증명도 이미 보내서, 그 이상로라는 분이 선관위에다가 내용 증명을 보내서 답변을, 예, 그렇지요. 네, 그렇게 해서, 그래요. 그럼 한번 더, 그건 이제 여긴 서울시 선관위군요. 아, 서초구 선관위구나. 예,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하고 또 연락 주세요. 네. 자, 아직까지 투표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서 전화 주세요. 바로 확인될 거 아니에요. 그런 영등포에서 있었던 사실에 대해서. 내용 증명 답변해 주신 거예요. 아, 아니, 이상로라는 분이 하셨다고요. 이상로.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영상에서 그걸 확인해보고, 지금 당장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거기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확인을 안 되신 상태에서 지금 답변을 좀 주시고 계신 거잖아요. 누구는 허용을 했고 누구는 안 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확인을 좀 그걸 해주시라는 거죠.
네. 아, 그거는 이미 영상으로는 확인이 다 되잖아요. 그분은 공개를 했잖아요. 오픈했잖아요. 예. 프리덤 뉴스라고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그분은 영상으로 다 공개했어요. 선관위에,
그거는 이제 또 어디서 조작을 한 게 아니고
아, 제가 보는, 내용증은 제가 보는 게 아니고 이상로라는 분이 그렇게 내용증을 보내서 확인받고 허락받고 사진 촬영을 했다고 그렇게 공개를 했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우리가
네, 지침을 받으신 적이 없어서. 자, 아무튼 그래서 알아는 보셔야죠. 어쨌든 이런 민원이 일단은, 예, 발생했으니까. 예, 일단 좀 확인을 좀 해보시고요. 어쨌든 이게 우리가 봐서는, 국민들로 봐서는 선관위의 행정이 지금 일관성이 없어 보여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요. 네. 네네. 자, 충분히 확인됐습니다. 네. 입장에 대해서. 네. 녹음을 안 눌렀다. 녹음을 안 눌렀다. 아, 안 된다는데.
거요?
네, 결론, 이분은 지금 상급 그 선관위에서 그 누구는 허용했고 누구는 안 했고를 확인하는데 시간이 걸린대요. 확인 시간이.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로 확인됐으니까, 예. 더 이상 뭐 우리 투표관리관님도 입장이 곤란하시고, 뭐 서초 선관위에서 그런 입장이니까, 우리 일단 갈게요.
가신다고?
네. 안 되니까.
아니, 나 진짜 얼마나 떨었는데, 이 <laughs> 아니, 후덜덜 후덜덜 진짜.
서초에서 안, 왜 떨어요? 왜 떨어요?
갑자기 저 있잖아요.
네.
어제도 진짜 잠도 제대로 2시간밖에 안 자고서는 나와가지고 펑펑 지금 하고 있는데도 갑자기 해가지고 사실 이것도 진짜 지침을 몇 번이나 봤는데 이쪽도 생각해서 바로 전화했잖아요. 알겠어요. 그럼 감사해요. 그러면 일단은 저도 이 상황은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이제 누구는 됐고, 그래서 여기는 어떤 입장인가. 이게 허용되는 건가, 이제.
음.
그건 우리도 이런 입장인 걸 알았어요.
선생님은 다른 같이 활동하시는 분이세요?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입장인 걸 알았어. 근데 어저께 이상로 기자분이 이걸 했어. 그러니까, 되는가 보다. 그래도 하겠다. 근데 보니까 꼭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이게 약간,
아, 머리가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근데 이게 저 기표 아니 이제 내가 보기에는 기표하기 전에는 사진을 찍어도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 제가 법으로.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기표소라고 해놓고 또 투표소로 그걸 해석을 해버리는 거야. 다시 말을 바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다툴 일은 아니고, 예, 확인만 하고 갈게요, 일단은. 알겠습니다.
예, 아유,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아, 본인도
네, 딴 데 한번 가볼 거예요. 예, 예. 네, 오늘 일단 서초 일동 사전투표소에서는요, 그 투표관리관이 관외사전투표용지, 예, 기표 전에 투표용지를 찍는 것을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근데 상급기관인 서초 선관위에다가 전화를 해보니까, 담당 직원이, 자기네는 못 찍게 하는 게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매뉴얼에 있는 대로, 자, 기표소 안에서 사진 촬영을 못하도록 지침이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보고, 자, 그러면 투표소는 기표소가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투표지하고 투표용지를 좀 구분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어쨌든 투표소 안에서는 뭐 소란 등을 방지를 위해서 투표관리에 사진 찍지 말라고 했으면 찍지 말아야 된다, 뭐 그런 원칙적인 얘기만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상로 기자의 얘기를 들어서, 이상로 기자는 그렇게 내용 증명도 보낸 후에 선관위 허락하에 사진 촬영을 했다. 그랬더니 그 이번에 서초 선관위 직원 얘기는 자기가 그것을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나중에 확인해보고 전화를 주겠다, 뭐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짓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되게 멀다.
자, 네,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어서, 네, 사진 촬영을 못하게 하는 것이 현장의 사전투표소의 현장의 상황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쨌든 선관위가 일관성 없는 행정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지적을 해주고 나왔습니다.